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여름을 귀티나게라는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그냥 보내기에는 너무 짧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왕이면 올 여름에 추억을 만들면 어떨까요? 풍성한 여름을 만들기 위해 귀티나게, 부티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화이트 색상입니다. 올 여름은 유독 화이트 색상을 트렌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화이트는 순결하고 깨끗하며 부티나게 하는 색상이며, 이러한 색상으로 상아를 세트로 입는다면 신장도 길어 보이는 효과도 줄수 있습니다. 또한 옷 코디할 때 자신이 없는 분들은 그냥 올 화이트로만 입으셔도 이번 여름에 우아하고 세련되어 보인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심플입니다. 이 캘빈 클라이는 심플함이 가장 세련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즉 절제된 미를 말하는데요. 심플은 실증도 안 나고 코디하기에도 쉬우며 유행도 안 타서 매년 두고두고 두고 입을 수 있습니다. 많은 브랜드에서 시즌이 지난 후에 재고가 남는 옷들을 보면 거의 패셔너블한 디자인 옷들이 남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심플한 옷은 유명 브랜드에서도 메인 디자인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브라우스를 입었는데요. 이 브라우스는 제가 구매한 지 25년 정도 됐습니다. 25년 정도 됐는데도 제가 사실상 입은 적은 한두 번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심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심플하지 않은 옷은 코디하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고하셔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셔츠 드레스입니다. 이 올해는 셔츠 드레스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셔츠 드레스는 다양한 방법으로 입을 수 있는데요. 이 셔츠 원피스로 입고 벨트로 포인트를 줘도 되고요. 원피스 안에 티셔츠와 팬츠나 스커트를 입고 롱 자켓 개념으로 입으셔도 됩니다. 저희 영상 중에 이런 원피스가 유행이라고 라는 영상을 보시면 더 디테일한 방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슬림한 벨트입니다. 벨트는요, 우리의 옷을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예로, 화이트에 브라운 벨트와 가방으로 코디시 세련되어 보이게 하기도 하고요. 우리의 신체의 약점을 커버할 수 있는데요. 마른 분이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몸의 곡선미를 살려줄 수 있고요. 통통한 분들도 몸의 부한 부분을 벨트로 아름답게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키가 작은 분은 허리 부분을 올려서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요. 하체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잘 모르신다면 저희 영상 중에 옷잘 입는 키장년 이렇게 입는다라고 라는 영상 참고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매칭 세트입니다. 올해의 트렌드 중에 하나는 세트로 입는 방법입니다. 이 단색으로 한 세트로 입으시거나 아니면 프린트 옷을 세트로 입으셔도 됩니다. 또한 이 상아를 동일한 옷으로 입는 방법이며 상아 분리해서 다른 옷과 코디해서 입으셔도 됩니다. 여섯 번째는 오버사이즈 선글라스입니다. 여름에는 선글라스가 필수템입니다. 이유는 중년에는 눈을 보호하기도 하고요. 헤어밴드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이 멋진 나를 한층 더 아름답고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올해 계속해서 오버사이즈 선글라스가 유행인데요. 오버사이즈 선글라스가 없는 분들은 가지고 계신 선글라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싼 옷을 입었어도 자신감 없는 행동을 취한다면 좋아 보이지 않고요. 설사 싼 옷을 입어도 우리의 행동이 자신감이 있어 보인다면 상대편에게 더 좋은 이미지를 줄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풍겨나는 자신감과 태도는 중요합니다. 마리네 몬로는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알맞은 신발을 줘라. 그러면 그녀는 세계를 정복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